안녕하세요. 게임 파주는 남자의 독고입니다. 오늘은 곧 있으면 오픈을 할 파이널판타지 14, 이 게임에 대해서 한번 게임을 파보도록 하죠. 사실 뭐 파는 거기는 하지만 제가 그 전작까지 게임을 해본 게 아니라서 많은 내용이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래도 기대가 되는 게임이니만큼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고, close beta도 참여하지 않으셨던 분들한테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 참고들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게임 파주는 남자 지금 시작합니다. 파이널 판타지 1987년 1탄을 기점으로 해서 지금까지 총 14번에 걸친 버전 업그레이드 혹은 뭐 다른 세계관들로 인해서 이렇게 나온 게임들이고, 블리자드의 워크래프트 세계관이 엄청나게 또 방대한 걸로 유명한데 그만큼 또 세계관이 방대한 게임 중에 하나로 스토리가 연계가 돼야 된다 그럴까요? 스토리가 뭐 정확하게 뭐 이어지거나 연계가 되는 건 아니지만 아무튼 세계관이 상당히 넓고 방대하고 그런 게임입니다. 이번에 파이널 판타지 14는 처음으로 온라인 버전을 도입을 해서 MMORPG 형식을 띠고 있고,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기존의 턴제 방식의 게임이 아니라 많은 유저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쉽게 생각하면 뭐 리니지나 아이온이나 뭐 이런 게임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게임처럼 이번에 출시가 됩니다. 원래는 뭐 플스라든가 이런 콘솔용 게임으로 나왔다가 그 이후에 이제 뭐 PC판으로 나오기 시작했죠. 그리고 뭐 역시나 스토리 같은 거를 좋게 생각하시는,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유저들한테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을 법한 스토리텔링, 스토리로 먹고 사는 그런 게임입니다. 사실 뭐 저도 파이널 판타지를 해본 게 아니라서 제가 뭐 이렇다 저렇다 얘기를 하기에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다만 이번에 새로 나오는 파이널 판타지 14만 제가 좀 플레이를 해봤는데 뭐 자세한 얘기는 후에 좀 더 이어보도록 하고, 기존의 파이널 판타지를 하셨던 분들은 저에게 많은 정보를 주시면 오히려 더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전작과 달라진 점, 요거는 애매하네요. 전작이라고 볼 수 있는 게 2013년에 오픈을 했던 14의 리뉴얼 전 버전인지 아니면 13인지, 뭐 어찌됐건 가장 최근에 오픈을 했었던 건 14기는 하죠. 파이널 판타지 14인데 그게 유저들한테 좀 안 좋은 평가를 많이 받아요. 그 다음에 뭐 게임 업계에 종사하는 사람들한테도 안 좋은 평가를 좀 많이 받아서 그게 한번 오픈을 했다가 과감하게 결단을 내리고 문을 닫아버립니다. 서비스를 종료해버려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번에 새롭게 뭐 어디선가 찾아보니까 5년 후의 모습을 담은 버전이라고는 하는데, 전작과 비교했을 때 확실하게 달라진 점 같은 건 모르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게임을 안 해봤으니까요. 그래도 전작과 굳이 비교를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전작과 비교하지 않아도 이 게임만이 가지고 있는 특수성이라던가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런 특수성 같은 것들을 제대로만 살려나가면 오히려 더 새로운 게임으로 바라보는, 시각적으로 새로운 게임으로 바라보는 게 나았지, 굳이 전작과 비교해서 막 전작과 나은 점이 뭐냐, 달라진 점은 뭐냐, 뭐 장점이 뭐냐, 단점이 뭐냐라고 찾는 것보다 그냥 하나의 게임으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장점이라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일단 제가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테스트 때, 그 마지막 파이널 테스트 때 제가 좀 플레이를 해봤는데 저 개인적인 입장은 상당히 괜찮았어요. 지금까지 close beta, 올해 출시가 됐었던 close beta를 했던 게임들 중에 가장 좀 완성도가 높은 게임 아니냐 이 생각이 좀 들었고요. 파이널 테스트 이후에 오픈 베타를 거치지 않고 바로 정식 오픈을 한다라는 얘기가 그거에 대한 증명이 아닐까. 이미 해외에서는 벌써 오픈을 했고 오히려 우리나라가 좀 오픈이 늦은 편이기는 한데 그만큼 해외에서 오픈을 했다라는 것 자체가 완성도를 높였다. 이걸로 받아들여야 되고 그 부분이 일단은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보통 게임들이 오픈을 하고 나면 서버 다운이다, 뭐 아니면 버그다, 아니면 뭐 불법 이용자다 해서 이런저런 문제가 많은데 그런 것들을 이미 한번 해외에서 거친 거니까 한번 거치고 보완할 부분은 보완해서 우리나라에서 지금 다시 우리나라에서도 오픈을 하는 거니까 일단 그 부분이 가장 장점일 것 같고요. 처음 접하는 유저들이, 그러니까 게임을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도 이미 완성도 높은 게임을 즐길 수 있다라는 거, 요게 일단 가장 큰 장점이고, 두 번째로는 제가 플레이를 해봤을 때 자유도가 확실히 높아요. 저는 이 게임을 처음 접했을 때 가장 비교되는 게임이 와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와우도 자유도가 상당히 높은 게임이고 흔히들 와우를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만렙 이후부터가 컨텐츠의 시작이다 라고 얘기가 나오는데 이 파이널 판타지 14도 약간 그런 류의 게임이 아닌가 싶습니다. 만렙 이후에 컨텐츠가 상당히 많고 또 그거로 인한 자유도도 상당히 많아요. 디테일한 부분들은 직접 본인들이 게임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게임이더라고요. 거기에 또 일단 그래픽 자체 화려하고요. 전통과 역사를 가진 게임이라서 그런지 그래픽 화려하고 그 다음에 스토리가 확실히 끌릴만 합니다. 그러니까 뭐 와우에서 비교를 해보면, 자꾸 와우랑 <laughs> 비교를 하게 되긴 하는데 와우에서 비교를 해보면 세계관이 굉장히 넓잖아요. 다양한 종족들이 나오고, 근데 역시나 파이널 판타지도 그런 스토리 혹은 뭐 직업, 뭐 종족들 뭐 이런 것들이 상당히 다양해서 스토리를 관심 있게 게임을 하시는 분들, 예를 들면 뭐 창세기전이라든가 이런 것들, 그런 게임에 대해서 기대감이 크셨던 분들도 한 번쯤은 즐겨보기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또 뭐 직업 같은 것들도 뭐 클래스와 직업 이거의 자유도도 상당히 높은 것 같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하나의 클래스에서 전직을 해서 다른 클래스로 빠져나가는 이런 자유도가 많았던 게임들도 조금 많이 비슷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인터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비슷한 게임류들이 많아서 요즘 MMORPG들이 거의 대부분 다 그런 비슷한 게임들이기는 한데, 그런 것들이 많기는 한데, 한 가지 특이할 만한 사항은 파티를 맺고 사냥을 했을 때 쓸 수 있는 Limit Break라고 하는 파티 스킬이 따로 존재를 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소위 말하면 철권 같은 거 해보면 궁극기나 필살기 같은 거 쓰잖아요. 자기가 일반 스킬들을 한두 개씩 쓰고 난 다음에 그 후에 그 게이지가 차고 나서 쓰는 궁극기 이런 것들, 그거를 파이널 판타지에서는 Limit Break라고 하는데 그거를 쓸 수 있어요. 레벨별로도 다르고 직업별로도 다르고 이래서 파티를 해야만 느낄 수 있는 장점이 또 숨어 있습니다. 이 정도들이 가장 파이널 판타지의 장점들이 아닌가 싶네요. 단점, 어디까지나 저의 입장이 아닌 객관적인 눈으로 바라봤을 때 단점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확연하게 가장 최근에 오픈했었던 게임이 메이플 스토리 2거든요. 그 게임과 비교했을 때 확연하게 다른 점은 하나 있어요. 퀘스트가 엄청 많습니다. 파이널 판타지는. 그 부분이 과연 장점이 될지 단점이 될지는 유저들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퀘스트라는 게 사실 어떻게 보면 귀찮잖아요. 누구를 찾아가서 퀘스트 아이템을 받아서 혹은 미션을 받은 후에 그 미션을 처리하고 다시 그 NPC에게 돌아가서 완료를 받아야 하는, 그러면 대량의 경험치를 획득을 하는, 저는 사실 이런 퀘스트류의 게임을 좋아하거든요. 무조건 닭사냥 한 자리에 앉아서 계속 반복적인 노가다를 하는 그런 류의 게임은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너무 너무 게임에 대한 준비성이 없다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저는 좀 싫어하기는 하는데, 다른 대부분의 유저들은 오히려 그게 편하죠. leveling이 빠르니까. 그래서 저는 이 퀘스트 위주로 돌아간다는 거는 단점으로 꼽았습니다. 다른 유저들, 물론 다른 분들의 생각이 더 중요한 거기는 하지만 아무래도 이거는 단점으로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퀘스트 위주로 돌아가면서 그 퀘스트가 엄청 많다라는 거. 요게 일단 첫 번째 단점으로 봐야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컨텐츠가 너무 많아요. 컨텐츠가 너무 많아요. 지금 제가 보고 경험을 해보지 못한 것들도 물론 더 많겠지만 컨텐츠가 너무 많아서 어디부터 접근을 해야 되고 어디부터 시작을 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좀 약간 이런 류의 게임을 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어려울 수가 있죠. 그리고 정형화되어 있는 뭔가 공식이 있는 것도 아니니까 아무래도 자유도가 높아서 나오는 단점이 아닐까 싶기는 하네요. 컨텐츠가 많다라는 건 그만큼 이 게임에 대한 자유도가 높다라는 얘기여서 요것도 자유도를 장점으로 보기는 했지만 거기에서 따르는 부가적인 요소는 단점으로 봐야 하는. 그 다음에 아까 잠깐 얘기 드렸던 해외에서 지금 먼저 출시가 됐죠. 이미 해외에서는 거의 뭐 400만 명에 육박하는 유저들이 있다고는 하는데 그거를 장점으로 봐야 될지 단점으로 봐야 될지는 모르겠어요.
이 파이널 판타지를 서비스하는 회사에서 전쟁 모드를 각 국가 대 국가의 전쟁 모드, 지역 대 지역으로의 전쟁 모드를 만들 거다라고 했는데, 예를 들면 한국 대 일본, 이게 가능하죠. 이게 가능한데 이게 과연 서버가 감당을 해낼 수 있겠느냐지. 그 전쟁을 하기 위한 서버가. 또 와우 얘기가 한 번 더 하긴, <laughs> 와우 얘기를 또 한 번 더 하기는 하지만, 와우도 예전에 그 오픈 초창기에 PVP 모드가, 필드에서 하는 PVP 모드가 상당히 활성화돼 있었어요. 힐스브레드 구릉지라든가 검은바위 산맥이라고 하는 곳에서의 그 추억 돋는 전투가 상당히 많았는데, 그때 컴퓨터 사양이 좋지 않은 분들은 아마 렉이 걸려서 제대로 하지 못했을 거예요. 엄청난 렉을 유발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해외에 400만 명의 유저가 있다라고 하는 건 이미 검증된 장점으로 봐야 될 수도 있지만, 그 사람들과 뭔가를 같이 하거나 혹은 좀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요즘 최근에 나오는 게임들은 유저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서 유저가 원하면 이런 식으로 패치를 해주고, 유저가 원하면 그래 여기까지 해줄게 뭐 이렇게 해주는 듯한 뉘앙스의 게임들이 많았는데, 이거는 아무래도 해외에서 먼저 오픈을 했다 보니까, 더군다나 우리나라 게임이 아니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유저들의 말에는 귀 기울이지 않을 수도 있다. 요런 부분들은 좀 단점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요거는 close beta 때만 생겼던 단점일 수도 있고요. 사람이 너무 몰려서 뭐 퀘스트 진행이 사실 좀 힘들기는 했어요. 몹을 찾아다니기가 힘들었었으니까. 그러니까 요런 부분들은 close beta 때 사람이 몰려서 그런 거니까, 오픈하고 초반에는 좀 약간 여유 있게 그런 몹의 리젠 속도라든가 뭐 요런 것들을 여유 있게 좀 조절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해외에서도 나온 평들이 단점보다는 장점이 훨씬 더 많은 게임이라서 내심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전체적으로 기대감은 상당히 높아요. 이거는 저 개인만의 생각일 수도 있겠지만, 최근에 지금 우리나라에서 오픈을 했던 게임들 중에 순위권에 올라가 있다던가 지금까지 많은 유저를 보유하면서 가져가는 게임이 거의 드물거든요. 지금 저희 게임킹에서 순위 파주는 남자를 해주고 있는데 10위권 안에 들어가 있는 게임들이 사실은 다 오픈한 지 상당히 오래된 게임입니다. 뭐 예를 들면 리니지 1, 이거는 뭐 지금 오픈한 지 거의 한 18년 정도 됐죠. 거기에 스타크래프트 1, LOL은 국내 게임도 아니고 150주, 160주 가까이 되는 기간 동안 1위를 하고 있는 LOL도 국내 게임도 아니고, 그나마 지금 국내 게임 중에 최근에 오픈했던 게임은 메이플 스토리 2가 있는데 아직 이거는 좀 오픈빨이라고 봐야 할 것 같고, 그 외에는 뭐 피파 온라인 3라던가 이런 것들이 다 나온 지가 상당히 오래된 게임들이라 이 MMORPG에서 많은 유저들이 사실 목말라 하고 있어요. 목말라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게임이었으면 물론 더 좋았겠지만 이런 대작의 게임들은 사실 우리나라에서 지금 평가가 많이 갈리고 있는 상황이라서 블레이드 앤 소울이라든가 이런 대작들의 게임이 평가가 많이 갈려서 흥행을 하느냐 못하느냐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고심하고 있는데, MMORPG에 목말랐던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기대할 만한 게임이지 않나. 저도 뭐 개인적으로 좀 기대하고 있고 나오면 한번 달려볼 생각이고, 여기까지가 파이널 판타지 14의 뭐 대략적인 내용이 되겠고요.
자세한 거는 좀 더 게임을 파보려면 일단은 14일날 오픈이 되고 나야, 그래야 뭔가 더 확실한 부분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중에 게임을 한번 더 파보도록 하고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To be continue.